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바이오 섹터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는데요. 기존에 추천했던 알테오젠과 에스티팜, 기타 이제 우리가 플랫폼 바이오를 비롯해서 다양한 형태의 바이오 섹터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그 바이오에 대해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알테오젠, 에스티팜, 그리고 이제 레고캠바이오, ABL바이오 이렇게 네 종목에 대해서 주로 이제 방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역시 그 세 가지 상승 논리에 대해서 다소의 또 변화는 있겠지만 일단은 이제 뭐 흐름이라든가 이슈, 수급 세 박자 모두 이제 양호한 상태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이제 바이오 중에서도 이제 급등 중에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삼천당 제약이라든가 뭐 한올바이오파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 이 바닥권에서 어지러울 정도로 주가가 이제 많이 올랐지만 이제 그 과열 신호가 나오고 있지 않아요. 저는 이제 이 두 종목을 보면서 마치 그 최근 2차 전지주들이 그 급등 수준을 넘어서 뭐 폭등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런 흐름과도 상당히 좀 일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그 뭐 매매 능력이 좀 있으신 분들이죠. 좀 노련한 분들은 이제 눌림목마다 우리가 계속해서 뭐 관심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바이오 세 가지 상승 논리. 첫 번째는 이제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이제 금리 인상, 고금리에 가장 민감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 최근에 이제 그 미국의 CPI라든가 PPI, 소비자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잘하면 이제 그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도 좀 있어 보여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흐름으로는 이제 그 바이오가 오를 수 있는 아주 양호한 어떤 흐름이 예상이 되고요. 자, 아울러서 아직까지도 2차전지 관련주들이 지금 강세를 보이는데, 지금 이제 누가 뭐래도 사실 과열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만약에 2차전지 섹터가 이제 그 본격적인 조정이 들어온다면 2차전지에 쏠려있던 그런 매기가 특히 이제 그 바이오 테마로 집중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그 지난 4월 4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그 바이오 전반적으로 전 종목들 한번 다 보시게 되면요, 뭐 전 종목까지는 아니라도 주요 종목들 보게 되면 바이든 대통령이 암정보 프로젝트를 발표함과 동시에 4월 3일 날 발표를 했는데, 우리 시간으로 이제 4월 4일이죠. 4월 4일서부터 주요 바이오 종목군들이 4월 4일서부터 이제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상승세로 전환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제 이슈 혹은 이제 모멘텀으로죠. 이슈와 모멘텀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 대표주라고 하면 이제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가 이제 셀트리온인데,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아직까지 뭐 사실 뭐 바닥권에서 이제 좀 벗어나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 셀트리온 및 셀트리온 삼형제는 이 바닥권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그런 느낌이죠. 뭐 셀트리온이라든가 혹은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의 인덱스라고 봐야 되겠는데, 이런 그 바이오 대표주들, 대장주들이 뭐 흐름 자체가 양호하기 때문에 바이오가 이제 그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향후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여건은 조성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기타 이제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지금 현재 누가 뭐래도 이제 주도주라고 봐야 되겠죠. 2차전지 섹터가 이제 조정을 받는다면 2차전지에 쏠려있던 매기가 바이오 섹터 쪽으로 좀 이전될 가능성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보시면 하면은 이제 그 미국 중앙은행 기준 금리죠. 지금 이제 그 CPI 지수도 그렇고 PPI라고 그러죠. 생산자 물가, 소비자 물가, 생산자 물가 다 이제 그 둔화가 되면서 지금 이제 연말, 연내 정도에는 오히려 이제 한 차례 인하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이제 금리가 인하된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금리 인하 가능성은 사실 그 실물 경기 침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어떤 그 펀더멘탈을 갖춘 경기 민감주들보다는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뭐 성장주 쪽으로 우리가 다시 좀 포인트를 좀 맞춰야 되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이제 지난 그 4월 4일이었습니다. 그 주요 바이오 종목들 다 보세요. 보면 이제 4월 4일서부터 이제 그 대량 거래 수반가의 상승세로 이제 반전되는 모습이거든요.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암 정보 프로젝트를 발표하면서 그게 이제 그 모멘텀이죠. 이슈가 되겠고, 혹은 이제 명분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여하튼간에 이슈라든가 모멘텀도 상당히 시기 적절한 그런 상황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삼천당 제약입니다. 삼천당제약. 삼천당 제약은 아일리아라고 있습니다. 안질환 치료제죠. 아일리아 우리가 similar, 복제약이라고 하는데, 예, 3상 결과가 이제 3상 결과에서 동등성을 이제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어떤 그 재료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예, 보시게 되면 이제 그 화면에 표시된 것처럼 일단은 그 전에도 제법 많이 올랐습니다. 작년 말서부터 좀 올랐는데, 그리고 이제 작년 말 이후서부터 오랜 기간 동안 이제 박스권을 보이다가, 예, 화면에서 표시된 그 화살표처럼 이제 그 갭상승과 함께 주가가 급등했거든요. 그리고 500만 주가 넘는 대량 거래가 터졌는데, 저는 그 대량 거래가 이게 이제 과열이 아니라 저는 이제 상당한 양의 어떤 그 손바뀜 정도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제가 7만 원대 중반 정도, 7만 원대 중후반이 이제 그 손바뀜과 혹은 이제 어떤 그 세력들의 평균 매집 단가라고 그러는데, 만약에 뭐 7만 5천 원이라고 치죠. 7만 5천 원서부터 새롭게 출발한다면 주가가 많이 오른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주가는 계속해서 우상향 흐름을 보이지만, 보통 이제 과열을 유무를 우리가 이제 거래량으로 이제 많이 체크하는데, 과열 양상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설프게 이제 초보 투자가들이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 경험이 좀 실전 경험이 이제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그 약간 다수의 어떤 그 트레이딩 능력이 좀 그 필요할 것 같은데요. 하여튼 눌림목을 활용해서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이거는 추천해 드린 거 아닙니다. 이거 제한적이고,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바이오의 주도주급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지표 차원으로 보고, 거기에 이제 좀 그 매매 능력이 좀 출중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뭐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자, 한올바이오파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도 이제 안구 건조증이라든가 특히 이제 그 바토클리맙이라고 있어요. 자기 면역 질환 이제 항체 신약인데 그 재료로 올라가는데요. 이것도 이제 그 6월 초, 3월 초에 초대형 거래가 터져요. 그런데 그리고 조정받다가 다시 이제 그 3월 말 혹은 4월 초에 그 가격대를 매물대를 넘어서는데 거래가 별로 안 나와요. 그러니까 3월 초에 대량 거래가 두 개가 터지죠. 그 대량 거래의 상당 부분이 매집일 가능성이 있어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한 18,000원대 중반에서 19,000원대 사이가 이제 평균 매집 단가로 보는데, 18,000원대 중반에서 19,000원대가 평균 매집 단가라면 주가가 많이 오른 건 아니죠. 주가는 뭐 계속해서 5일선 타고 올라가는데 과열 신호가 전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끝난 게 아니에요. 저도 사실 그 2차 전지에 대해서 다소 좀 부정적이었어요. 그 예전 제가 한 3주 전인가요? 방송에서도 거의 끝난 것이 아니냐 그런 말씀 드렸는데, 뭐 그러고도 뭐 주구장창 주가가 계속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방향성이 정해지면은 웬만해서 잘 안 꺾이는 게 또 시세의 어떤 속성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올바이오파마도 뭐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가질 그런 필요가 있지 않나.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는 화면은 휴비츠입니다. 휴비츠는 제가 꼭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그 제가 연초 무렵에 저희가 지금 매년 연초가 되면은 그 해의 어떤 그 베스트 유망주들을 선정하는데, 특히 휴비츠 같은 이제 그 저희 현대투자연구소 중소형주 중에서 저희가 원래 그 주도주급 주력주가 7종목이 있어요. 거기에는 이제 뭐 삼성 엔지니어링이라든가 현대오토, LG전자, 하이브 이런 것들이 포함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소형주 베스트 10종목 중에서 첫 번째가 휴비츠라고 강조를 해드렸고, 또 당시 회원 가입한 분들은 제가 뭐 웬만한 분들은 뭐 다 사드렸죠. 막 상승 논리도 설명해드리고. 근데 그게 대략 한 11,000원 정도가 됐는데, 10,000원 후반에서 11,000원 정도서부터 최초로 추천해드렸는데, 이게 또 10,000원대까지, 10,000원도 살짝 깨져버렸어요. 그런데 최근 3일간에 걸쳐서 주가가 이제 급등해버리죠. 중소형주의 속성이 그래요. 그리고 이런 휴비츠 같은 종목이 바닥권에서 이렇게 다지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도 굉장히 많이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가 이제 가입자 수도 많이 늘고 또 뭐 나름의 어떤 그 뭐 3개월에 100만 원이라는 프로모션도 하고 있는데, 가입한 분들은 바이오 한 종목은 제가 반드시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조금 여유를 두고 내가 뭐 한 달 안에 승부를 보겠다 이게 아니라, 내가 기본적으로 한 6개월 혹은 한 1년 정도 길게 보고 최소한 한 100% 정도를 목표로 승부를 보겠다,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보기엔 굉장히 지금 유리한 그런 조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휴비츠 이것도 지금 그 3일 연속 대량 거래가 터져요. 자본금 60억밖에 안 되거든요. 60억이니까 이제 그 발행 주식수가 한 1200만 주가 되겠죠. 대주 지분하고 뭐 관계사 지분 빼면은 한 3, 40% 정도 빼면 실제 유통 물량이 많지 않은데, 제가 보기엔 3일에 걸쳐서 유통 물량의 상당 부분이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만약에 어설픈 사람들이 휴비츠를 갖고 있다면 다 팔 거예요. 아마 워낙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고 과열이기 때문에 팔 텐데, 지금 사 들어가는 세력은 앞서 지금 바이오 상승 논리 중에서 이제 수급 구조가 상당히 좋다고 그랬죠. 어떤 종목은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사 들어간 종목이 있고, 또 어떤 종목은 또 기관 종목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휴비츠도 분명한 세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3일 올리고 끝낼 주식이 아니에요. 또 하나 이제 좋은 게 특별한 재료가 지금 없다는 것이죠. 자, 현재 시간이 지금 12시 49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다시 또 13,000원 돌파해 버렸습니다. 13,300원까지 올라왔었네요. 잘 안 들리죠? 이게 이전 같은 상황이라면 바로 이제 우리가 모단돌이 정 맞는다고 그러죠. 갑자기 급격하게 오르면 바로 이제 급매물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꼬꾸라지는 게 일반적인데, 3일 연속 이렇게 주가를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세우는다는 것은 엄청난 어떤 힘이 내재되어 있다. 뭐 저는 이렇게 많이 느껴집니다. 자, 상승 논리는 제가 전에 그 휴비츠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어요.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게 되면 2020년 69억에서 2021년 97억, 그리고 이제 2020년 작년에 이제 190억인데 영업이익이 급증세를 보이는데 주가가 못 올라갔어요, 별로. 왜? 시장이 안 좋았던 거죠. 그래서 소급 적용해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 지금 전망치 같은 경우는 사실 작년 대비해서 많이 늘어나지 않았지만, 이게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삼성 엔지니어링이 똑같은 논리거든요. 올해 영업이익 증가율이 작년 대비 크진 않으나 그동안에 2020년, 21년, 22년에 걸쳐서 영업이익 증가율이 40% 이상 급등했거든요. 삼성 엔지니어링이. 근데 주가가 못 올라갔어요. 오히려 굉장히 소외가 됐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그 휴비츠도 삼성 엔지니어링처럼 그동안에 영업이익이 급증했는데 못 올라왔다. 그런데 흐름이 안 맞아서 못 올라왔는데, 그 흐름이 뭐 지금 고금리 어떤 그 이슈에서 벗어나고 수급도 좋고 각종 이슈라든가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오를 수 있는 그런 어떤 충분한 자격을 갖췄다는 거죠. 제가 이제 11,000원대 소개해드릴 당시에 최소한 15,000원에서 20,000원은 충분히 갈 수 있다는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3일째 강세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따라서 하면 안 되겠지만, 뭐 다음 정도에 이제 눌림목 조정이 들어오겠죠. 뭐 그때는 우리가 조금 이제 호의적인, 적극적인 관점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자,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이제 SC 제형이라고 하죠. 우리가 정맥 주사가 있고 이제 피하 주사. 정맥 주사는 맞는데 뭐 링겔 같은 거 이렇게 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근데 이제 SC 제형 같은 이제 피하 주사죠. 피하 주사. 굉장히 간편합니다. 그래서 1차는 이제 정해진 건 없어요. 이게 좀 대외비를 요구하는 것 같더라고요. 사노피로부터 이제 milestone이 한 300억 달러 정도 유입이 예상되고 있고, 머크로부터는 2차는 이제 머크인데 머크로부터는 이제 1,300달러 죄송합니다. 머크로부터는 지금 이제 1300만 달러죠. 1300만 달러. 지금 사노피로부터 300만 달러고 이제 머크로부터 1300만 달러 milestone이 유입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잠시 후에 이제 그 우리가 레고캠 바이오라든가 ABL 바이오도 상당히 좋아요. 좋으나 실적이 아직까지 완전히 turnaround 되는 것은 다소 조금 이제 불확성이랄까, 그 추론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바이오는 원래 어렵거든요. 그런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올해 일단 흑자 계속적으로 이제 적자를 봤는데 올해는 흑자 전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바이오가 오르면서 덩달아 오르는 분위기예요. 왜 그냥 거래량이 많이 없거든요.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주가가 올라야 되는데 일단 이제 뭐 오늘 같은 경우 뭐 높게 따라서 하면은 이제 단기적으로 물릴 수도 있으니까 그걸 이제 감안하시고 알테오젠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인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금 장기 차트예요. 2018년서부터 현재까지 장기 차트인데 기관들이 지금 외국인들은 별로 아직 안 사고 있는데 기관 종목이에요. 알테오젠은 기관들이 등락이 좀 다소 있으나 지금 역사상 최대 기관 매수 중에서는 뭐 역사상이라기보다 2018년 이후 지금 기관들이 최대로 이제 많이 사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에스티팜입니다. 에스티팜 지금 현재 시간 12시 52분 통과하고 있는데 플러스 1200원 정도 나오고 있네요. 거래량이 아직 뭐 크게는 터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력 입장에서 오늘은 이제 주가를 크게 붙이는 날은 아니죠. 자, 올리고 뉴클레오타이드 치료제, 올리고 핵산 치료제라고 하죠. 예, 치료제 전문 이제 CMO는 위탁 생산이고 CDMO는 위탁 개발 생산입니다. CDMO가 이제 CDMO 부분이 오히려 CDMO가 이제 CMO 단순 위탁 생산보다는 당연히 이제 그 마진이라고 할까요? 마진이 훨씬 좋죠. 개발 생산이니까. 자, 하여튼 전문 기업이고, 기타 이제 우리가 그 뭐 일단 케미칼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또 mRNA 플랫폼 기술도 보유하고 있고, 금년서부터 이제 그 mRNA 관련해서 실제 실적이 이제 나온다고 보는 거죠. 상용화가 뭐 가능하다고 보는 거고. 자, 영업이익 보시게 되면은 2019년도 270억 적자, 2020년 190억 적자에서 2021년도 60억 흑자, 그리고 작년에 이제 180억 흑자, 180억이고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이제 그 300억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더블 이상씩 영업이익률이 급증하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과거, 제가 옛날에 그 몇 년 전, 몇 년도인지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여하튼간에 길리어드 사이언스하고 계약 관계가 해지가 됐어요. 그때는 이제 그 영업이익이 막 500억대 이상 나왔었거든. 나왔던 걸 기억이 나는데, 그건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못 하겠고, 여하튼간에 길리어드 사이언스하고 계약이 해지가 되면서 적자로 전환됐다가 다시 또 회복이 되는 모습인데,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이게 올리고 핵산 치료제는 글로벌 한 3위 안에 듭니다. 이게 계속 증설하다 보니까 그 순위가 사실 그 의미가 1, 2, 3위는 뭐 순위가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이게 지금 올리고 핵산 치료제 시장이 공급자 우위 시장이에요. 그래서 재작년에 이제 증설하는데 관계사죠. 그 관계사에서 오히려 그 납품사에서 증설 비용이 됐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제 뭐 독점적인 공급자 우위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독점적인 시장을 갖고 있다. 주가는 뭐 워낙 장기간 침체됐기 때문에 어떤 그 바닥권에 따른 그 메리트가 존재하고, 너무 많이 올랐어요. 바닥에서 계속해서 양봉이 출현이 되는데 사기가 좀 애매한 것 같지만 여하튼간에 어떤 그 눌림목 구간이 들어온다라면 우리가 또 관심 있게 뭐 적극적인 관심 있게 좀 지켜봐야 될 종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앞서 이제 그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철저히 기관 종목인데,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1월서부터 외국인들이 거의 뭐 폭발적으로 지금 외국인 지분율이거든요. 소진율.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뭐 굉장히 이제 강하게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하튼간에 눌림목을 활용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라고. 자, 그래서 두 종목이 있습니다. 위에가 이제 ABL 바이오고 아래가 레고캠 바이오인데, 두 개 모두가 이제 이중항체 혹은 ADC 기술, Antibody Drug Conjugation입니다. 이중항체. 일단 그 ADC 기술이라는데, ADC 이중항체 기술이라는 것은 각 질환에 따라서 항체 조합을 통해서 치료제를 개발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어떤 그 세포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아주 이게 최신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최근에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ADC 기술 시장에 진입하겠다, 그런 또 발표를 한 것 같거든요. 자, 일단 그 흑자 전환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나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제가 약간 이제 알테오젠이라든가 에스티팜 다음으로 후발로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요. 근데 이제 두 개 다 이제 이중항체 플랫폼 기업이죠. ADC 기술을 갖고 있는 플랫폼 기업인데, 플랫폼 기업들은 다양한 어떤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고 또 적응력이 또 그 다양한 분야로 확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어떤 그 바이오에 비해서는 그래도 리스크를 상당 부분 최소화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으로만 보게 되면 위에 있는 바이오, ABL 바이오보다는 아래 레고캠 바이오가 훨씬 더 탄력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도 좀 레고캠 바이오는 좀 올랐죠. 여하튼 이런 것들도 이제 눌림목이 들어올 때마다 지속적으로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그 회원 모집 관련해서 여하튼 간에 저희가 3개월 100만원, 3개월 100만원 그 회원을 또 모집하게 되는데요. 일단 뭐 투자 금액이 적거나 혹은 뭐 1년으로 바로 가입하기가 좀 부담되신 분들 한번 이렇게 3개월로 한번 해봤다가 나중에 성과가 좋으면은 뭐 1년으로 전환하기면 저희가 또 소급 적용해서 그 차익만큼 또 결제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자, 하여튼 그 가입하시게 되면은 하여튼 그 가입자, 그 가입하시는 분 존함하고 그다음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하고 그다음에 비율이라든가 종목 수량을 보내주시면은 같이만 상의 이후에 나름의 어떤 최적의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리고, 앞서 이제 그 약속을 드린 대로 특히 이제 바닥권에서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바닥권에서 뭐 충분히 주가가 많이 오를 수 있는 바이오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제가 추천할 예정이거든요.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